정원 문화의 선진국, 유럽 백오십 년 전통의 그 명성 그대로 국제 정원 박람회가 이천십삼 년 순천만에서 개최됩니다. 지친 심신을 힐링해주는 아름다운 정원 관람에서 생태와 환경, 문화가 어우러진 이십일 세기 미래도시 체험까지. 이제 미래도시의 경쟁력과 삶의 질을 높이는 방법을 대한민국 생태수도 순천에서 확인하십시오. 이천십삼 순천만 국제정원박람회.
불기 이천오백오십칠 년 부처님 오신 날을 기념하는 봉축 법요식이 평택시 송덕사에서 열렸습니다. 전남의 친환경 쌀이 서울 지역 학교 급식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경기도민의 축제인 오십구 회 경기도 체육대회가 지난 십사 일 연천군 종합운동장에서 화려한 개막식을 가졌습니다. 안녕하십니까. ybc 종합뉴스입니다. 먼저 경기도 평택시 소식입니다. 불기 이천오백오십칠 년 부처님 오신 날을 기념하는 봉축 법요식이 지난 십칠 일 오전 열 시 송덕사에서 열렸습니다. 송덕사는 천태종 종단으로 대중불교의 구현과 생활불교의 지향, 애국불교의 건립이라는 삼 대 지표를 갖고 지역사회에 이바지하며 부처님의 가르침을 전하고 있으며 지화와 법고로 유명한 서경주지 스님이 계시는 사찰로 유명한 곳입니다.
어, 오늘이 불기 이천오백오십칠 년 부처님 오신 날인데 항상 이 스스로 참여해가지고 정말 본심으로 돌아가고 하자는 그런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모두 다 항상 이제 힘들고 윽박한 속에서 힘들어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 너무나 안타깝고 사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마음 편안하고 즐겁게 사는, 행복하고 즐겁고 더군다나 부귀를 누릴 수 있는 그런 나라가 되고 또 개인 각자 각자가 소구하는 일이 모두 이루어져 가지고 전부 다 아주 평안하고 안락한 그런 시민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봉축 법요식에는 김선교 평택시장, 이희태 시의장을 비롯한 시의원, 원유철 국회의원, 경기도의회 장우철 부의장을 비롯한 경기도 의원과 송덕사 불자들이 참석해 부처님께 소원을 빌고 부처님 오신 날을 경축했습니다.
오늘 부처님이 이 세상에 오신 지 이천오백오십칠 년이 되는 경축스러운 날입니다. 우리 시민 여러분들과 함께 큰 축하를 드립니다. 우리 송덕사는 그동안 우리 지역사회에 부처님의 자비와 가르침을 널리 전파해 오셨는데 이제 앞으로도 계속해서 부처님의 은덕을 우리 지역사회에 널리 펼치시는 사찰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네, 오늘 불기 이천오백오십칠 년 이 석가불이 오신 날입니다. 오늘 우리 송덕사의 서경스님을 비롯해서 많은 이 신도님들이 오셨어요. 어, 오늘 다시 한번 축하드리면서 부처님의 자비가 평택시뿐만 아니라 경기도 대한민국에 온누리 자비가 퍼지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봉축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이제 서경스님께서 지화를 지금 이제 하고 계세요. 하고 계시는데 지난번 그 경기도 의회에서 그 지화 전시전을 여신 그 여, 여셨습니다. 근데 어, 올 십일월 달에 또 우리 경기도 문화의 전당에서 어, 지화전을 또 한번 여실 예정이고요. 그다음에 우리 그 서경스님께서 지금 이제 열심히 하고 계시는데 우리 평택에 어떻게 보면 무형문화재를 이렇게 탄생시킬 수 있는 그런 좋은 그 계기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문화체육관광위원회에서 우리 서경스님의 그, 어, 지화에 대한 그 전통 지화에 대한 것을 저희가 한번 어, 잘 계승하고 이어갈 수 있는 어, 그런 그 일을 지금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날 법요식에서는 삼기위례를 시작으로 송덕사 합창단의 찬불가에 이어 반야심경 독경 등 식순에 따라 봉축 법요식이 진행됐으며 서경스님의 법고 공연도 펼쳐졌습니다. 또한 송덕사 불자들은 부처님께 두 손 모아 간절한 기도를 올렸습니다. 불기 이천오백오십칠 년 부처님 오신 날을 맞아 봉축 법요식에 참여한 송덕사 불자들은 석가탄신일의 의미를 되새기고 부처님의 자비가 온 세상에 가득하길 기원했습니다. 이날 저녁 송덕사를 출발해 송탄 출장소를 돌아 펼쳐진 제등행렬에서는 불자들의 소망이 담긴 형형색색의 연등이 부처님의 자비와 광명처럼 어두운 도시를 환하게 밝혔습니다. 평택해양경찰서는 제십 회 평택환경축제와 연계해 지난 십팔 일 오후 한 시부터 네 시까지 평택시청 앞 광장에서 제팔 회 바다사랑 어린이 그림 그리기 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창설 육십 주년 기념과 바다의 날을 맞아 미래 해양국가의 주역인 어린이들에게 바다에 대한 상상력과 꿈을 키워주고 해양의 중요성과 가치를 일깨워주기 위해 열리는 바다사랑 실천 행사로 마련됐습니다.
저희 평택해양경찰서에서는 제십 회 평택환경축제와 함께 해양경찰청 창설 육십 주년을 맞이하여 미래의 주역인 어린이들에게 해양환경 보존에 대한 관심과 바다사랑을 실천하기 위하여 제팔 회 바다사랑 어린이 그림 그리, 그리기 대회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아울러 어린이들에게 해양 문화 체험을 분위기를 조성하기 위하여 해양경찰 제복 입기, 구명조끼 입기, 해양경찰 함정 만들기, 해양환경 전시회 등을 병행하여 실시하고 있습니다. 저희 해양경찰서에서는 안전하고 깨끗한 바다를 만들기 위하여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유치원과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바다를 소재로 하는 그림 그리기, 해양경찰 제복과 구명조끼 입어보기 체험, 해양경찰 함정 종이 모형 만들기, 해양환경 사진 전시가 마련됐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아이들과 함께 참여해 함정 모형을 만드는 아빠와 바다를 지키는 해양경찰이 되고 싶어 제복을 입어보는 어린이, 지구의 온난화로 부채질하는 지구를 그린 어린이 등 체험활동에 약 칠백여 명의 어린이가 참여했습니다.
지구 온난화에 대해서 그리는데 지구가 더워서 부채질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이거 아이디어는 누가 냈어요?
제가 했어요. 바다를 지켜주는 경찰이요. 해양경찰이 제, 되기 위해서 이쪽에 왔습니다.
또한 해양경찰관이 직접 구명조끼를 입혀주며 구명조끼의 필요성과 입는 법, 구명조끼를 입고 바다에서 구조를 요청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하는 시간도 마련되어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 구명조끼를 입으면 바다에 뜨는 거예요.
네.
바다에 떠가지고 발이 땅에 안 닿아도, 발이 땅에 안 닿아도 이 구명조끼를 입으면 몸이 뜨는 거예요.
네.
그리고 만약에 아빠하고 엄마하고 멀리 떨어져서 위급한 상황이 생겼을 때는 이쪽 주머니에 보면 호루라기가 있어요. 민우가 잡고, 자, 자 도와주세요. 그래봐.
도와주세요.
그래, 바다에 빠졌을 때는 이거 호루라기를 불고 손을 높이 든 다음에 자, 도와주세요. 그러는 거야. 해봐. 손 들고.
도와주세요.
평택해양경찰서는 이번 대회를 통해 미래의 주역인 어린이들에게 바다에 대한 관심과 바다의 소중함을 일깨우는 체험의 장을 마련했습니다. 한편 이날 제십 회 평택환경축제에서는 환경의 보존을 위해 다양한 전시 및 체험 활동을 마련했으며 특히 이색 자전거 타기와 바이크 발전기 체험, 재활용품 공모전 및 일상생활에서 생긴 폐품을 소재로 한 정크아트 전시 등이 펼쳐져 자원과 환경의 소중함을 일깨워주는 계기를 만들었습니다. 전라남도 소식입니다. 수명 백 세 시대 최고의 노인복지는 일자리란 말이 있는데요. 보건복지부가 주관하는 이천십이 년 노인 일자리 사업 평가에서 전라남도가 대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지난해 전라남도는 어르신들에게 만 육천여 개의 일자리를 제공했습니다. 건강한 노인이 몸이 불편한 노인을 돌보는 거동불편 노인 돌봄 사업을 확대하는 등 노인 일자리를 창출하기 위해 다양한 사업들을 펼쳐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또 이번 시상식에서 함평군이 노인 일자리 사업 우수군으로 대한노인회 함평군 지회가 우수 수행기관으로 선정됐습니다. 전라남도는 올해도 어르신들이 행복하고 안정된 노후 생활을 즐길 수 있도록 노인 일자리 사업을 적극 펼칠 계획입니다. 전남의 친환경 쌀이 서울 지역 학교급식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올해 서울시 학교급식에 공급되는 전남산 친환경 쌀은 만 삼천 톤, 삼백사십칠억 원어치로 서울 지역 사천이백이십삼 개 학교급식에 납품될 계획입니다. 이는 지난해보다 십 퍼센트가량 증가해 서울 지역 학교급식 오십 퍼센트를 넘어서는 양입니다. 전남쌀은 학교 외에도 구청과 경로당 등에 납품되고 있어 최대 만 칠천 톤이 서울 지역에 공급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 외에도 전라남도는 경기도를 비롯한 전국 각지의 학교급식용 쌀 이만 팔천사백 톤의 공급 계약을 마쳤습니다. 광주광역시 소식입니다. 최근 인플루엔자 바이러스를 비롯한 여러 종류의 바이러스성 호흡기 질환이 유행하는 것으로 확인돼 시보건환경연구원이 각별한 주의를 당부하고 나섰습니다. 광주광역시가 추진하는 골목 상권과 전통시장 자영업자에 대한 자금 지원이 확대됩니다.
최근 인플루엔자 바이러스를 비롯한 여러 종류의 바이러스성 호흡기 질환이 유행하는 것으로 확인돼 시보건환경연구원이 각별한 주의를 당부하고 나섰습니다. 올 오월 들어 광주지역 협력병원을 통해 수집된 환자 검체 삼십팔 건 중 라이노바이러스는 삼십일 점 육 퍼센트, 아데노바이러스는 이십팔 점 구 퍼센트, 인플루엔자 바이러스는 이십삼 점 칠 퍼센트가 검출됐습니다. 또한 인플루엔자의 경우 현재 전국적으로 사월 넷째 주부터 유행 기준 이하로 감소 추세를 보이고 있고 광주 지역도 지난 이월 정점을 보였다가 점차 줄어들어 사월에는 십일 점 사 퍼센트로 감소 추세를 보였습니다. 광주시는 최근 날씨 변화가 잦고 일교차가 크게 벌어짐에 따라 면역력이 떨어지기 쉽고 오월 가족 행사 등 각종 야외 활동이 많아 꽃가루와 먼지 등이 코나 폐 점막을 손상시켜 호흡기 바이러스의 활동이 더욱 활발해지기 쉽다며 겉옷 챙기기와 개인 위생수칙 준수를 당부했습니다.
광주시는 지난 십오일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골목상권 자영업자 등 소상공인 금융지원 협약식을 갖고 광주은행이 십억 원을 출연해 골목상권과 정통시장 자영업자 지원에 오억 원, 소상공인과 소기업 유동자금 지원에 오억 원이 각각 배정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광주신용보증재단은 출연금의 십오 배인 백오십억 원에 해당하는 보증서를 발행해 골목상권 자영업자에게 칠십오억 원, 소상공인과 소기업이 칠십오억 원의 자금을 각각 지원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업체당 지원액은 현재 운영 중인 지원 조건과 동일한 오백만 원으로 일 년 거치 이 년 상환, 금리는 사 점 오 퍼센트 수준의 이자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시에서 일 년간 이 점 오 퍼센트의 이 차 보전도 지원합니다. 광주에서 ybc 뉴스 정용주입니다.
경기도 오산시 소식입니다. 경기도민의 축제인 제오십구 회 경기도 체육대회가 지난 십사일 연천군 종합운동장에서 화려한 개막식을 가졌습니다. 군악대의 기상 넘친 입장에 이어 오산시는 아홉 번째로 입장했습니다. 오는 시월에 개최될 뷰티 힐링 축제의 아름다움과 젊음을 상징하는 입장식 퍼레이드, 대한민국 대표 브랜드 대상 교육도시 오산시를 알리는 퍼포먼스가 눈길을 끌었습니다. 시범 경기 요트를 제외한 스물한 개 종목에 출전한 오산시 선수들 가운데 우승을 예상한 여자 축구가 첫날에 쾌거를 안겨줬습니다. 지난해 사 위에 머물렀던 설욕을 씻기 위해 각 종목에 출전한 선수들은 우승을 향한 집념으로 최선을 다해 뛰었습니다. 한편 오산시와 체육회는 내년 안성시에서 개최될 경기도체전에 올해의 성적을 종합적으로 분석해 부족함이나 미흡한 점을 보완하고 우수한 선수를 발굴하고 육성해 다음 해에 우승을 기약하기로 했습니다. 오산시는 농업중앙회 오산시 지부와 공동으로 꼬마 농부 텃밭 가꾸기 사업을 관내 가수초등학교, 금암초등학교, 대호초등학교 오 학년을 대상으로 운영했습니다. 도심에 살고 있는 어린이들이 농부로 변신해 연필 대신 농기구를 손에 들고 텃밭 가꾸기에 나섰습니다. 금암초등학교 오 학년 학생들은 농사체험학습을 교과학습으로 연계한 지난 십오일 내삼미동 서울대학교 병원부지 구백 제곱미터의 텃밭에서 고구마를 심었습니다. 꼬마 농부로 변신한 금암초등학교 학생들은 고구마를 두 뼘 간격으로 고구마 순창을 이용해 깊숙이 심기도 하며 처음 경험한 농사짓기를 마냥 즐거워했습니다.
학교에서 학습지로만 고구마를 심는 걸로만 말로만 배웠는데 친구들과 학교에 이렇게 와가지고 새로운 경험을 해가지고 좋은 추억을 만들었다고 생각해요.
농사체험학습은 학생들에게 교과서 위주의 수업에서 벗어나 흙 속의 농작물을 키우며 생명의 신비와 자연을 몸으로 터득하고 이해시켰습니다.
요즘 아이들은 이렇게 뭐 식물을 심는다거나 그런 경험이 거의 없잖아요. 그러니까 책으로밖에 배울 수 없는 그런 기회들을 실제로 나와서 아이들이 경험함으로써 어떻게 자라나는지를 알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경험이었고요.
이번 텃밭 가꾸기는 식물을 공동으로 재배하고 수확해 열매를 맺는 기쁨과 친환경 녹색 농업의 학교 밖 학교 수업으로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경기도 안성시 소식입니다. 대한노인회 안성시 지회가 현대사회에서 잊혀져가는 전통 문화와 경로 효친의 정신을 되살리는 전통 민속놀이 경연대회를 마련했습니다. 지난 구일 이천여 명의 안성시 노인들이 참여한 가운데 대림동산 가족공원에서 제일 회 안성맞춤 전통민속놀이 경연대회가 성황리에 개최됐습니다. 이번 행사는 사단법인 대한노인회 안성시 지회가 주최하고 바르게 살기 운동 안성시 협의회에서 전반적인 행사 진행을 담당했으며 안성시의 후원으로 이루어졌습니다. 핵가족화되는 현대사회에서 잊혀져가는 민속 고유의 전통 문화를 되살리고 경로효친의 얼을 이어받아 노인에 대한 공경심을 고취하고자 실시한 이번 행사는 제기차기, 이영엮기, 용구 새틀기, 장기, 씨름, 풍물놀이 등 민속 고유의 놀이와 대회 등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진행됐습니다. 이날 행사에 참여한 황은성 안성시장은 핵가족화가 보편화되고 디지털 문화로 급변하고 있는 이때에 잊혀져가는 민속 고유의 전통 문화를 되새기는 참으로 뜻깊은 행사라며 더 나아가 젊은 사람들이 이런 전통 문화를 소중하게 생각하고 민족의 얼을 이어가는 데 깊은 관심을 가져야겠다고 말했습니다. 안성시는 제이 회 안성시 홀스타인 경진대회를 농협중앙회 안성교육원 운동장에서 성황리에 개최했습니다. 홀스타인 경진대회는 기존 방식인 활기찬 낙농 깨끗한 목장 슬로건에서 세계적인 낙농 흐름에 맞춰 체형이 이상형에 가까운 젖소들을 비교 평가하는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
내용은 같습니다. 이천십이 년 오월 사일
이번 대회에는 안성시 관내 이백오십여 젖소 농가 중에서 우수한 혈통 및 체형 조건, 생산성을 갖춘 최고의 젖소를 뽑는 방식으로 경진대회가 펼쳐졌습니다.
출품번호 삼백사 번 아사적.
이로써 검정 성적이 뛰어난 서른다섯 두수 중 최고의 영예인 그랜드 챔피언은 죽산면 칠장리 새열린 목장의 새열린 삼십팔 호가 수상의 기쁨을 안았습니다. 한편 이번 대회는 소젖짜기 체험, 송아지 우유주기, 우유를 활용한 다양한 체험 코너가 열려 시민과 어린이들이 함께하는 특별한 추억을 만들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이상으로 ybc 종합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